다 그림을 그려줘요. 그래서 통합적으로 여러분 성경을 볼 수 있는 눈이 생긴다면 여러분 성경 지식이 더 탁월해질 것이고 여러분 믿음이 기초가 더 단단해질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마가의 복음은 뭘까요? 마가가 인정한 복음은 뭘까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다. 그분이 시작했고 그분에 관한 것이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역사의 현장 가운데 중심이 되는 분이다. 그래서 history, H-I-S, H-I-S, story잖아요. 그럼 S는 반복되니까 중복해서 히스토리가 됩니다. 역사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의 역사, 그의 이야기가 역사가 되고 역사의 현장에 그래서 중심에 서서 그 오시기 전을 뭐라고 하죠? BC라고 말하고 뒤에는 AD라고 하죠. 주가 오시기 전과 후의 세계를, 그래서 역사는 그렇게 구별해 보는 거죠. 그러면 결국은 역사의 주인이 되시고 그의 얘기니까 이 성경 얘기는 누구 얘기예요? 그 얘기야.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면 그 chronicle한 역사, 연대기적인 쭉 이어지는 연대기적인 역사 속에서 모습과 chronicle, 카이로스적인 시간 개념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쭉 이어지는데 한 부분 한 부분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시간이 있어요. 이 가운데서 지금 그 가운데 항상 연대기적으로 쭉 봐도 그의 주인은 예수님이시고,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하나님, 이삭에게 나타나신 하나님, 야곱에게 나타나신 분명히 다른 시대의 포인트 중점적으로 나타났거든요. 그것도 하나님의 개입이시거든요. 그러면 그런 역사 속에서 여전히 누구다? 아브라함에게도 멤버가 주인이 하나님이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삭에게도 마찬가지고 야곱에게도 마찬가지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여전히 우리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죠. 그러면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제 사실 제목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게 나는 주연인가? 나는 조연인가? 여러분은 주연입니까? 조연입니까? 정상적인 바른 교회의 성도들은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우리는 청지기로 조연을 감당합니다. 그렇죠? 이게 바른 겁니다. 좀 이렇게 좋은 교회를 지향하는 사람들은, 종교에 머무르는 사람들은 내가 왕이고 하나님은 옆에 이렇게 앉아서 계신 분이시고 내가 왕이다 이렇게 됩니다. 바른 교회의 모습은 나는 하나님의 왕이시고 나는 그분의 종이다. 그래서 나는 그분 앞에서 이 세례 요한처럼 나는 보조자다. 보조자. 조연이다. 그럼 주연은 누구다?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그래서 그분이 우리의 왕이 되신다. 그래서 우리는 고백하는 겁니다. 사사기에서도 계속 말한 게 왕이 없었으므로라는 말을 썼잖아요. 그건 하나님의 말씀이 지배되지 않는 세계, 믿음이 저버려진 세계를 사사기라고 표현한다면, 아, 진정한 우리의 왕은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근데 그분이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는 게 영생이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귀한 사역들이 우리에게 오는 것이 복음이다. 그 복음이 있는 곳에 영생이 있다라고 함께 정리해보는 것이 합당할 것입니다.